자, 그 다음에 NIV 다음에 뭐 나오죠? 성경 나오죠. 그럼 왜 성경이냐? 왜? 우리 목회자분들 여기 많이 계시는데, 예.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나 성경을 어, 읽어야 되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만으로는 말씀을 정확하게 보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영어를 가지고 말씀을 한번 더 정확하게 다방면으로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더 성경을 깊고 넓게 알아보자는 거예요. 자, 이 문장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 우리말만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내가 줄친 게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자, 이거 누가 믿어요? 이거를. 하나님의 아들을 누가 믿어요?
네.
어, 내가. 이거는 이제 바울이 이렇게 되겠죠? 어, 사람이. 우리 인간 쪽에서 어? 믿는? 그럼 이 믿음은 누구 믿음이에요? 바울의 믿음이고 내 믿음이고 사람의 인간의 믿음이죠. 자, 그럼 영어를 보겠습니다. 여기만 볼게요. 어, 뒤에 앞에는 보지 말고. 자, 여기 이제 이 문장입니다. I live by faith in the Son of God. 자, 나는 삽니다. 여기 산다고 했죠. 자, 삽니다. 근데 뭐에 의해서? 페이스, 믿음에 의해서. 믿음에 의해서 삽니다. 자, 근데 어디 안에 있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믿음. 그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믿음에서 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믿음, 이 믿음은 누구 믿음이에요?
예수
하나님의 아들 안에 믿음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아들이라면 아들 안에 믿음이 있어요. 이건 누구 믿음이에요, 그럼?
예수님의
예수님의 믿음이죠. 그러니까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아들이, 아들, 아들. 그리스도. 여기 이제 킹 제임스 버전은, 킹 제임스 버전, 여기서는 이걸 of를 썼습니다. 요거, in을. 네. 그래서 아예 그냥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그럼 다르잖아요. 그죠? 네. 우리말 성경하고 영어하고 좀 다르잖아요. 음. 이걸 가지고 우리말 성경 틀렸다 이게 아니고요. 저는 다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다른 거예요. 네. 왜? 사고가 다르기 때문에 번역을 다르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사실은 여기 보니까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죠. 그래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난 십자가 못 죽였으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그럼 뭐 오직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사셔요. 내 안에. 그러니까 바울은 죽었어. 네? 그 다음에 내 안에 누가 살아요? 아들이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면 이 믿음 누구 믿음이에요?
그렇죠. <laughs> 이건 내 믿음이 될 수가, 바울의 믿음이 될 수가 없어요. 나는 바울이 죽었는데 무슨 바울의 믿음이 어떻게 살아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문맥적으로 보면 사실은 이게 더 정확한 겁니다. 예. 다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는 거예요. 예. 영어 성경을 더 깊이, 더 넓게 알기 위해서. 사실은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이것도 뭐 나의 믿음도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 나의 믿음이 아니라 바로 아들의 믿음을 말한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제 영어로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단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이제 영어를 하는 영어를 성경을 보는데, 예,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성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예, 분명하게 우리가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영어 성경 공부 많이 하죠. 영어 예배도 드리고. 자, 이거 나눠보세요. 영어, 예? 성경 있죠, 그죠? 영어 공부해요, 성경 공부해요?
성경 공부.
교회에서 하는, 하는 그 공부가, 예? 영어 공부해요, 성경 공부해요? 어떤 게 먼저예요? 예? 다시 말하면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성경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냐? 어? 아니면 성경을 공부하기 위해서 영어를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냐 이거예요. 예. 어떤 게 정답입니까?
둘 다입니다.
둘 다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어떤 게 정답이에요?
성경.
예, 교회에서는 성경이 먼저가 돼야 돼요. 학원에서는.
영어.
어, 학원에서 영어 성경을 보면 학원에서는 영어가 먼저죠. 그러니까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내가 어디서, 어디서 이 영어 성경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먼저 우선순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교회에서 이제 주로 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영어 성경 공부한다 그럴 때 분명히 내 마음속에 그게 분명하게 잡혀 있어요. 저도 이, 이 영어를 가르치고 뭐 이렇게 하지만 계속해서 뭐냐면, 아, 이게 내가 말씀을 가르치는 거야, 성경을 가르치는 거야, 영어를 가르치는 거야. 이게 자꾸 어? 헷갈릴 때가 있, 있었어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작년까지만 해도. 예. 그런데 올해 확실히 잡혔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나는 그냥, 예, 성경으로 한다. 예. 그래서 영작을 해도 성경으로 하고, 예, 단어를 해도 성경으로 하고, 무조건 성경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기 위해서 우리는 영어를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근데 뭐 성경을 공, 공부하다가 영어를 이제 공부하는데, 아, 영어가 실력이 향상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향상되는 걸 어떻게 해. <laughs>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우리는 하여튼 마음속에, 예, 성경이 먼저다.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내가 단어 많이 알아서 뭐 시험 잘 보겠다. 어, 이런 거 다 버리시고, 아, 이 단어를 가지고 내가 성경을 좀 잘 보겠다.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